안녕하십니까, 악셀 대장입니다. 어, 이번에도 스웨이드 징 조그만 거 나왔어요. 조그만 거. 칼라 여러가지 칼라 있고요. 어, 이것도 이제 철밴드를 사용하고 이 안쪽 모습 철밴드 니켈 도금된 거예요. 철밴드를 사용하고 위에는 징 밴드로 깔끔하게 마무리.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머리 안 아픕니다. 예, 요 정도, 요 정도 크게 어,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굉장히 좀 심플하게 나왔어요. 요거 요즘에 징이 굉장히 유행해서 굉장히 얇은 거 중간, 이건 요, 요게 한 중가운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요거보다 좀 더 더 넓은 거 해가지고 다양한 시리즈로 많이 여러가지 컬러 같이 나왔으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, 예, 요즘 좀 뜨는 상품 중에 하나예요. 관심 있게 좀 잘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악셀대장이었습니다.